큰턱 사슴벌레. 이야, 멋지다. 이 녀석, 오, 86이면은 대형에 속합니다. 크다. 이야, 우와. 자, 이 녀석은 바로 3월 이벤트방 상품으로 결정된 바로 큰턱 사슴벌레. 과연 너의 정체는 무엇이냐? 우와, 큰턱 멋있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마나 우하하하. 어쨌든 간에 드디어 3월은 스프링 맞습니까? 봄?
봄이죠.
예, 봄입니다.
네.
3월부터. 자, 그래도 아직 날씨는 쌀쌀하고 바깥에 나가봤자 곤충 아직 없고, 예, 아직은 곤충 표본을 할 시즌입니다.
쌀쌀합니다. 벌레가 없습니다.
그래서 3월 이벤트 또 시작합니다. 아하, 자, 오호, 희수님, 이게 뭡니까?
이 리노세로스, 네, 차우도이리, 네, 그렇죠.
아하, 헥사. 아하, 헥사 리노세로스 차우도리. 가만히 있어. 리노세로스 차우도리면은 지역이, 아, 수마트라섬.
수마트라죠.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리노세로스 원명화정은 어딘가요, 지역이?
자바섬에 나온 그 할리문에도
아, 자바섬. 아, 할리문. 꽤 귀해요. 꽤 귀해요. 많지 않아요.
원명이 많이 귀해졌어요.
예, 많지 않아요. 그러면 한번 써봐. 리노세로스하고 차우도리, 그거 말고 또 있습니까, 이게?
두 종류 더 있긴 한데, 네.
아, 두 종류 더 있어요? 어디예요, 그 지역이?
그 수마트라 옆에 보면 작은 섬들이 쭈쭈쭈쭈쭈 있는 게 있어요.
예. 아, 조그만 섬들. 예, 예.
네, 거기가 네.
아, 거기 거.
거기에 사다옥이라고 해서 멘타와이 제도입니다.
아하.
거기가 거기에 아종이 하나 있고요.
아하. 아하.
수마트라 벵쿨루에 누가 아종을 하나 발표를 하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그건 약간 좀 아종이 아닌 것 같다는 개인적인 의견.
응. 예.
네.
그렇구나. 뭐 희수님 다 있잖아요, 지금.
일단 구해놓긴 다 구해놨죠.
아, 나 같으면은 그 무슨 섬이요? 멘타.
멘타와이. 네.
거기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거기 좋은 게 너무 많은데.
<laughs> 하여간 그렇고. 자, 그러면 3월 이벤트 곤충으로 지금 헥사트리우스 리노세로스 차우도리. 이거는 근데 그 기네스가 대략 몇이에요? 대략 그냥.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큰 게 107인가?
우와, 100짜리가 있구나.
네, 네, 네.
와. 이야, 가격이 어마무시하겠다.
네, 근데 100 넘는 거는 거의 안 보이죠.
그거는 또.
예, 네.
그렇군요. 사실 90 플러스도 큰 건데.
그래서 굉장히 큰 겁니다.
자, 그러면 요번 이벤트 사이즈는
깔끔하게 5 사이즈.
아, 다섯 사이즈. 이거가 70 플러스.
그쵸.
70 플러스면 홈페이지에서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9,000원 정도.
아, 9,000원. 이 가격이 좀 싸지 않습니다.
네.
이것은 원래.
네, 이게 만디에 비하면은 좀 비싼 편이죠.
그렇죠. 예,
페리나 만디 부케티에 비하면
개체수도 많지 않아요. 대략 한 3, 40마리 정도 내놓을 거고요. 그러면 할인 가격은 어떻게 됩니까?
할인 가격이 한 20 몇 프로 할인이 되나 봅니다. 네, 6,900원.
아, 6,900원. 아주 준수한 가격에 리노세로스 차우도리 70에서 74를 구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럼 바로 위에는 75에서 79.
75가 나오겠.
요것은 홈페이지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11,500원이라고 나오네요.
11,500원. 그럼 요것은 할인해서 7,900원.
7,900원에 모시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소박하다. 가격이 좋습니다. 뭐 7,900원이면 또 깔끔한 표본 얻을 수 있고요.
괜찮습니다.
크게 좀 올라갑니다. 자, 80 플러스.
80.
이제 슬슬 대형 쪽으로, 중대형 쪽으로 올라가면 요것은 가격이 14,500원.
네. 14,500원.
그럴 것 같았어요. 그런데 할인 가격은
자릿수가 하나 줄어드네요.
9,900원? <laughs> 그렇구나. 9,900원. 만원도 안 되는 가격에 80 플러스 리노세로스 차우도리를 구할 수 있는 좋은 기회 3월 이벤트. 자, 그 다음은 요게 85, 85에서 89, 이제 대형으로 들어가는 바로 그 밑에 단계.
85.
요것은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조금 비쌉니다. 19,000원.
오, 19,000원. 오, 비싸네, 비싸네. 그러면 이거는 이제 할인되면 어떻게 됩니까?
13,900원에 모십니다.
13,900원. 13,900원이면 뭐 나쁘지 않아요. 이거 사실 싼 거 아닙니다. 리노 차우도리. 자, 그럼 90도 있습니까?
있죠.
아, 있다, 있다, 있다.
있죠.
지금까지는 한 40마리 정도 이제 준비했고요.
90은, 네, 마리수가 적어가지고 이게, 네, 저희가 10마리밖에 준비를 못한 점.
90은, 아하, 그쵸. 예, 예. 아, 10마리, 10마리라도 준비했으니 다행입니다. 자, 그러면 90은 원래 어떻게 됩니까? 홈페이지 가격이 비쌀 것 같아요.
많이 비쌉니다. 41,500원.
41,500원. 우와. 그런데 할인가가
저희가 25% 넘게 할인을 해드립니다.
아하, 아하.
29,900원.
29,000, 3만원도 안 돼. 이야, 이거 적자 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야, 자선사업이에요, 자선사업.
계산 잘 했나 모르겠네, 이거.
자선사업입니다.
어쨌든 아주 좋은 가격에 지금 10마리를 내놨습니다. 아무래도 90부터 팔릴 것 같아요. 예, 딱 보니까. 예.
90은 나름 인기가 있는 사이즈죠.
그러니까요. 자, 보십시오. 바로 이게 헥사트리우스 리노세로스 차우도리, 그리고 바로 수마트라 섬 산입니다. 자, 이제 아직은 곤충 표본의 시즌입니다. 자, 이번 기회에 아주 귀한, 그리고 개체수도 이렇게 많지 않은 리노세로스 차우도리, 리노세로스 차우도이리, 아, 발음도 안 돼, 를 <laughs> 자, 여러분의 표본 상자에 한번 옮겨둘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차우도이리. 네. 발음이 의외로, 네, 쉽지 않습니다.
자, 3월 이벤트는 바로 헥사트리우스 리노세로스 차우도이리였습니다.
3월 이벤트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역시 90 정도 되니까 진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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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비교샷 샥 70하고 70하고 짠, 우와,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